이천이십삼 월드시리즈 텍사스 레인저스가 우승을 했습니다. 와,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텍사스 우승을 김광현이 만든 거. 아니 근데 텍사스도 아니고 세인트루이스에서 뛰었던 김광현이 어떻게 텍사스의 우승을 만들었을까요? 지금 만나보시죠. 김광현 선수는 이천십구 년까지 케이비오 리그에서 뛰고 그해 십이월 MLB 진출을 선언하며 세인트루이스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그 당시 세인트루이스는 사십 인 로스터에 김광현 선수를 넣기 위해서 빈자리를 만들기 위해 한 선수를 지명할당 처리했는데요. 그 선수가 바로 현재 텍사스의 주전 외야수 아돌리스 가르시아입니다. 지명할당을 통해 텍사스 유니폼을 입게 된 가르시아는 그 이후에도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이후에 텍사스로부터 지명할당을 한 번 더 받았는데요. 그 당시에는 또 원하는 구단이 없어서 다시 텍사스에 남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십 인 로스터에서 빠진 상황에서 MLB 개막을 맞이하게 됐는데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 사십 인 로스터에서 빠진 선수들이 대부분 케이비오 리그의 외국인 선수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가정일 뿐이긴 하지만 그 당시에 가르시아 선수에게 손을 내미는 한국 혹은 일본 팀이 있었다면 이 선수는 아시아 리그의 외국인 타자로 뛸 수도 있었단 얘기죠. 실제로 아돌리스 가르시아의 친형인 아도니스 가르시아가 엘지 트윈스의 외국인 타자로 뛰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어둡기만 했던 가르시아의 상황은 이천이십일 시즌부터 급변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시즌에 엠엘비에 call-up된 가르시아는 call-up이 된 이후에 텍사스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특유의 파워로 삼십일 홈런을 기록하면서 팀 타선의 희망으로 떠오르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컨택이나 출루율 면에서는 큰 장점이 없지만 워낙 힘이 좋고 또 빠른 발을 가졌기 때문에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마 같은 매력이 충분히 있었던 선수죠. 실제로 이천이십이 시즌에는 이십칠 홈런 이십오 도루를 기록하며 이십 이십 클럽에 가입을 하기도 했고요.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아예 삼십구 홈런을 기록하며 오피에스, 더블유에이알 등 다양한 타격 기록의 커리어 하이를 세우게 됩니다. 이제는 텍사스 외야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이름이 떠오르는 선수가 됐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가르시아의 진가는 올 가을에 드러났습니다. 와일드카드 시리즈부터 맹타를 휘두르던 가르시아는 매 시리즈마다 홈런포를 만들어내며 텍사스의 도장 깨기에 큰 힘을 보탰죠. 휴스턴과의 챔피언십 시리즈에서는 사 차전부터 칠 차전까지 모두 홈런을 기록하며 오 홈런 십오 타점을 기록해 시리즈 엠브이피에 올랐고요. 월드시리즈 일 차전에서도 연장 접전 끝에 끝내기 홈런을 때려내며 포스트 시즌 여섯 경기 연속 홈런, 그리고 단일 연도 포스트 시즌 최다 타점인 이십이 타점 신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비록 시리즈 막판에는 옆구리 부상을 당하면서 엔트리에 빠졌고요. 그러면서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는 순간에는 경기를 뛰지 못했지만 이번 텍사스의 월드시리즈 우승에 가르시아의 공이 크다는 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올가을 괴물 같은 역할을 한 가르시아를 만나봤는데요. 가르시아 하면 한국 야구하고도 참 인연이 깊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일단 김광현 선수가 메이저리그로 진출을 하면서 텍사스로 팀을 옮기게 됐고, 텍사스 시절에도 초창기에는 양현종 선수와 함께 사십 인 로스터에 들지 못한 예비 엔트리인 택시 스쿼드에 이름을 올리는 등 같이 눈물 젖은 빵을 먹기도 했습니다. 또 그의 친형인 아도니스 가르시아는 올 시즌 정규리그 우승팀인 엘지 트윈스의 외국인 타자로 뛰었던 인연도 있으니 한국 야구와 이렇게 인연이 깊은 선수가 좋은 활약을 하는 게 참 보기 좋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난 소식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클래식이었습니다. 그리고 텍사스 레인저스 우승 축하드립니다.